안녕하세요. 엑소도스 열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과 엔 아르케 호테오스, 호 로고스 이 관계를 쭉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도 이 베레시트에 대해서 여러 번 말했죠. 요거를 어떻게 분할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은 의미가 달라진다. 문자적 분할을 하냐, 의미적 분할을 하냐. 이 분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 말해볼게요. 아주 쉽게, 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언어학적이라는 것도 말이 언어학적이지 굉장히 쉬운 거예요. 여러분 뭐 북을 모릅니까? 뭘 모릅니까? 북 알죠? 하나의 단어죠. 근데 북스에도 영어에서 하나의 단어죠. 인도 유럽어인데. 그런데 다르죠. 북과 북스는 다르죠. 이랬을 때에 요 이걸 이렇게 분할해 줌으로 해서 요거는 의미적 요소다, 요거는 문법적 요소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거죠. 그러면 요거는 하나의 단어지만 의미가 두 개죠. 얘는 하나의 단어인데 의미가 하나죠. 이런 식이에요. 분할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아니에요. 그런데 여태까지 우리가 해왔는데 베레시트는 원래적, 원래적으로는 베 요렇게 나눠줘야 돼요. 잠깐만, 요렇게, 요렇게 나눠줘야 돼요. 요렇게 나눠줘야지만이 사실은 문법적, 의미적으로는 맞아요. 그런데 문자적으로는 마라 요렇게 나눌 수도 있다는 거죠. 문자적으로. 문자적으로 이렇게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요 쉬트도 하나의 단어예요. 이렇게 나누면 사실 의미는 안 되는데 그렇게 나눴을 때 쉬트도 단어인데 이 쉬트에서 뭐가 나오냐? 아담의 셋째 아들이 셋이죠. 외우기 쉽죠? 아담의 셋째 아들 카인과 아벨은 이제 사라졌으니까 셋째 아들이 셋인데 그 셋이 쉐트인데 쉐트라 그러는데 이 쉬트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쉬트는 놓다, 두다, 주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쉬트, 이게 요렇게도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히브리어의 장점이 어떻게든 나눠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문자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눴을 때, 요 의미적 분할로 했을 때는 베레시트, 요게 로슈죠. 로슈. 잘 보세요. 레, R, R, S, H, 로슈, 머리, 베레슈. 이게 아무리 어려워도 이 세상에 아무리 어려운 언어가 있다 치자. 그거 말하는 사람 누굽니까? 인간이죠. 사람이에요. 그 나라 가면은 두 살짜리도 그 말을 해요. 뭘까요? 인간의 언어는 인간이 하는 거고 그 나라 가면 두 살짜리, 세 살짜리도 그 언어 아주 잘해요.
결국 우리가 반복하다 보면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그래서 머리에란 뜻인데 이 세 요소가 모두 삼위일체 예수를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자, 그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 전부 다 성부, 성자, 성령, 엘로힘, 벤, 루아흐 이런 글자들을 다 포함하면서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가 전부 하나님, 모든 하나님이 다 나온다. 그거를 요한이 그대로 받아서 엔 아르케, 만물의 근원에 예수 안에서 예수가 계셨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누굴까요? 예수다. 요한이 이걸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헬라어로 그대로 재현하면서 그럼 이렇게 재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유대인이 봐도 이해가 되고 헬라인이 봐도 이해가 돼요. 제가 유대인과 헬라인으로 나눈 것은 성경의 사도행전이나 로마서의 유대인과 헬라인, 그 당시 세계, 전 세계 사람이죠. 유대인은 유대인이고 헬라인은 이방인들이에요. 근데 왜 헬라인이라고 그랬냐면은 그 당시 이방 세계는 뭐 어, 굉장히 많은 나라가 있었지만 전부 헬라어가 국제 공용어였어요. 국제 요 얘기도 저 다음 후에 아주 또 자세히 이 역사적으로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세계 사람을 유대인과 헬라인이라 그래요. 쉽게 말하면 유대인과 유대인이 아닌 사람, 그런 말이죠. 그 베드로는 또 법 있는 자와 법 없는 자, 율법이 있는 자, 율법 없는 자. 그럼 저 세계 사람 다죠, 뭐. 율법 있는 사람은 유대인이고 율법 없는 사람은 유대인 말고 모든 세계 사람이죠. 그래서 그 대표적으로 유대인과 헬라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도행전이나 로마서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죠. 정리를 해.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각 요소 다 포함하고 있다. 요한은 이 구조를 그대로 해서 전부 예수를 정의했다. 성부, 성자, 성령에는 전부 뭐가 들어가? 예수, 예수, 예수. 여기 예수, 예수, 그 예수 다 들어가죠. 아르케는 시초 근원이라고 그랬죠. Beginning source of all things. 만물의 근원이다. 만물의 근원이다. 이 강의가 계속 지속되다 보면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 지금은 하고 있죠. 그런데 요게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사십 번 이렇게 가게 되면 이제 문장도 등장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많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럴 때 이 히브리어나 헬라어가 등장할 때 반드시 영문이 같이 나오려고 해요. 영문을 같이 집어넣으려고 해요. 왜냐하면은 한국어로 집어넣어도 되는데 영어는 헬라어와 같은 인도 유럽어족이에요. 그래서 그 순서를 그대로 쓸 수 있는 게 영어, 프랑스어예요. 한국어는 그 순서가 바뀌어져 버려요. 그래서 영어가 훨씬 편해서 제가 영어를 좀 많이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자, 아르케는 뭐라고 해요? Beginning, source. N은 뭐예요? 전에도 있었고 그 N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말하지만 영원성, 즉 항존성을 얘기하죠. 항존성, eternity예요. 근원이자 영원하고 ὁ λόγος, 그 말씀 창조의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근원의 영원하신 창조의 하나님이 계셨다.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요한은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했어요. 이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헬라어를 선생님들이, 목사님들이나 어떤 뭐 교수님들이 헬라어를 가르치면 한 열 시간 가르치면 그대로 들어가는 게 요한복음이에요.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요한복음은 그럼 우리가 그런 학생들은 헬라어를 잘 알아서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이걸 설명할 때 그 설명을 알아들을 수 있는 시간이 열 시간이라는 얘기죠. 그럼 충분히 알아들어요. 요한복음은. 누가복음은 어려워서 안 되지만은 요한복음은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 창세의 창조주 하나님을 언어로 그대로 재현한 거죠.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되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예수를, 아, 예수가 어떤 예수인지 이거를 알게 할 목적으로 이렇게 썼다라는 거죠. 근원, 영원성, 창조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은 신구약에서 예호와 예수, 이 예호와에 대해서는 이 명칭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또 자세히 얘기할 텐데 일단 많이 나왔으니까 예호와 예수를 같이 놨어요. 그 정의가 어떻게 될까? 예호와 예수의 정의가 어떻게 될까? 요한계시록에서는 나는 처음과 나중이라. 이때 나는 누굴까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죠. 에고죠. 에고, 에고. 요거를 뭐 그냥 쓴다 그러면 그냥 에고예요. 에고, 에고, egoism 할 때 에고, 나, 나죠. 나, 에고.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라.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이 뭐 때, 텔로스인데 텔로스는 알 거 없고, 나중이나 마지막이나 다 똑같은 소리죠. 처음이요, 나중이라. 됐죠? 그러면 요한은 성경의 마지막 책에서 처음, 예수는 처음이요, 나중이요, 영원하다. 처음과 나중 그 영원하다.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근데 사도행전에서 딱 보면은 이 예수는 필요한 것만 썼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이 사도행전에서 이거는 저 베드로가 말한 거예요. 페트로스, 베드로가 말한 말인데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요한은 요한은 예수가 영원한 분이다. 영원한 창조주로 영원한 분이다. 그리고 거기에 사도행전 베드로의 말을 섞으면은 인류의 유일한 구원자다 그렇게 되죠. 이분은 영원하신 분인데 이 영원한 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유일한 구원자이기 때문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나니. 그럼 베드로가 이 말을 어떻게 했을까요? 이 말은 구약에서부터 있어 온 거예요. 지금 사실은 예호와 예수 같이 붙여놓은 게, 같이 붙여놓은 게 신약과 구약을 동시에 지금 얘기하는 거죠. 이 개념은 구약의 선지자의 글에서 따온 거예요, 사실. 따온 거라기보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인용을 한 거죠. 자, 이사야서 신구약의 연결성, connectivity, connectivity라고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 잠깐 연결이 된다는 거죠. 이사야서 사십사 장 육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 이 만군의 여호와는 특별한 용어라서 제가 또 설명을 할 거예요. 예호와 체바오트. 어렵죠? 볼 거 없어요. 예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만군. 마, 모든 군인이에요. 군인. 군인의 여호와다. 하나님께서 성, 구약을 보게 되면 예호에 대한 별칭이 있고 예, 예호와 하나님 스스로 말한 그런 명칭이 있어요. 그러니까 엘 샤다이, 예호와 제바오트, 이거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얘기한 거예요. 그게 전, 나는 전능의 하나님이라, 나는 만군의 예호와다. 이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고, 그 다음에 별칭이라는 거는 붙여주는 거예요. 아, 여호와께서 준비하실 때 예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고쳐주셨다, 예호와 라파, 여호와 거기 계신다, 예호와 샴마. 이거는 별칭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이 붙인 거고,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이 먼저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 다음에 인간들이 그분을 부를 때 아, 만군의 여호와, 전능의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요거에 대해서 또 다른 시간에 자세히 할 거예요. 지금 몰라도 돼요. 자, 그런데 이사야서 보니까 이스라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어디서 나왔을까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요한이 맨 마지막에 썼지만 이 얘기는 선지자들이 먼저 한 거예요. 여호와에 대해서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자, 이제 처음 볼까요? 이 처음이라는 단어는 리숀이라는 단어예요. 마지막은 하지 말고. 자, 리숀을 보니까 요거 뭐예요? R, A, 슈 어디서 봤죠? 로슈, 로슈 머리예요, 머리. 베레시트에서 한번 볼까요? 베레시트에서 나온 베레시트, 요 베레시트에서 나온 요, 요 R, A, 슈 요거 요 있잖아요. 요 단어예요. 머리예요, 그냥 머리. 그러니까 히, 히브리어의 구조가 그렇게 막 갖다 붙여가지고 언어가 단어가 되는 겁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형태가. 이것도 이제 몇 번 보면 여러분이 다 아시는데, 리숑 처음이요. 그러니까 그 처음이 아르케예요. 아르케 리숑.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이 이사야가 이미 벌써 얘기를 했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 외에 다른 신은 나 혼자만이다. 유일신이다. 그런 개념이죠. 유일신, 유일신. 이 계시록에 있는 말이나 베드로가 사도행전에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느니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었다. 왜? 그분이 혼자이기 때문에. 그분이, 그분만이 구원자이기 때문에. 자, 이제 어느 정도 정의가 완성이 돼갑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수는 처음이요 나중이라. Eternity, 영원하신 분이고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그분뿐이 없다라고 신약에서 얘기한 거는 전부 이미 구약에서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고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그런데 재밌는 거는 요 다른 신 있잖아요. 제가 빨갛게 써놨는데 요 다른 신도 원문에 엘로힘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엘로힘은 특별히 성부, 성자, 성령도 나타낼 수 있고 일반 다른 신들도 엘로힘을 쓰더라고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건 또 다음에 얘기하고. 호세아서 한번 볼까요? 호세아서. 호세아서 보면은 또 같은 얘기가 나와요. 자, 이사야나 호세아나 다 옛날 선지자들이에요. 구약의 선지자들. 그런데 그 얘기가 그대로 신약에서 그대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약의 사도들이 한 말 중에 상당수는 만약에 이제 고 신약 사도들이 고시대의 고때를 위해서 얘기한 거는 신약에만 있지만은 하나님에 대해서 전통적으로 얘기할 때는 전부 구약에 있는 그거를 인용을 해요. 아주 저기 그 뭐 요엘서 몇 장, 요엘서에서 이렇게 써 있고 이사야에서 이렇게 써 있고 그대로 다 인용을 해요. 호세아에서 보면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이때는 이스라엘이죠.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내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 말은 선지자를 통해 이 말은 나는 유일신이고 신, 주변에 너희 이스라엘 주변에 수많은 어떤 민족이 있는데 그거는 전부 잡신이고 잡신이고 구원자는 나 하나다. 그런 말이죠. 영원하시고 구원, 유일한 구원자다. 그런 말입니다. 감사합니다.